자, 시청자 여러분, 쓰리빌리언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시월 십육일 열한 시 이십 분인데요. 일단은 오늘 뉴스가 나오긴 했는데 뉴스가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상승배가 팔천오백이십 원인데 얘가 지금 고가가 팔천사백십 원입니다. 그러니까 근처도 못 갔어요. 근데 이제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쓰리빌리언 저번에 분할 매도했었던 그 가격대가 여기이기 때문에 굳이 그 밑에서 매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여기를 돌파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리고 오늘 지금 로킷헬스케어를 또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그 번호로 타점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편하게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쓰리빌리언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보이시는 다른 관심 종목에 있는 세력주들까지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은 이제 일 승 조금 매도하고 쓰리빌리언 매도할 줄 알았는데 지금 안 가니까 못하고 로킷헬스케어 좀 매도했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만 보내드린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 의미가 좀 더 크고 여기에 있는 세력주들의 관심 종목에 있는 애들도 나중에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도 의료 에이아이로 분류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게 보시면은 쓰리빌리언 영상도 꽤 많이 있죠. 제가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매수했던 그 가격대가 오천구백십 원이기 때문에 여기입니다. 여기. 예, 여기서 이제 꺾이는 걸 보고 그때 종가에 매수해 한 다음에 지금까지 끌고 오는 건데, 사실 매도했을 때 여기까지만 해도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였거든요. 근데 일단은 돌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분위기상 봤을 때 의료 에이아이의 지금 현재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애가 프로티나, 얘도 저희 삼백삼십 퍼센트 찍고 지금 이제 내려와서 이백칠십 퍼센트인 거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조금 밑에서 구십 퍼센트대에서 놀고 있었던 로킷헬스케어가 오늘 또 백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 준 거고, 그 다음에 쓰리빌리언까지가 의료 에이아이 관련된 그 종목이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루닛이 옛날에 그거였는데 루닛이 완전 거의 죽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쓰리빌리언이 사실 이게 신고가 위에서 지금 추세를 새로 만들어가지고 버티고 있기 때문에 기대를 좀 했었는데, 오늘 가지고 온 뉴스가 보시면은 유전학회에서 에이아이 기반 희귀질환 진단연구 초록 네 편 발표. 아, 이게 뭐야 이게. 아유 진짜. 이게 아무리 뭐 세계 최고 권위의 유전학 학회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요, 얘가 이거를 발표해서 어떤 효과가 있었다라는 뭔가 그 뭐야 내 편을 발표를 한 거 말고, 발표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잖아. 그거 말고 다른 게 나와야 됐었다, 이제 이겁니다. 물론 이제 가끔 가다가 네이처라는 학술지에 게재가 됐다라고 하는 것만으로도 이십 퍼센트 막 이렇게 올라갔던 애들도 있습니다만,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른 의료 에이아이 종목들이 너무 잘 갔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좀 올릴 수도 있었겠지만, 뭐 이렇게 지금 올렸던 거 보면은 뉴스가 병신 같은데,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뉴스가 빙신 같은데 다른 애들 때문에 오히려 오버슈팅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거래대금도 실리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얘가 오늘 종가만 괜찮게 주차를 해준다라고 한다 그러면 남는 비중은 거의 더 위에서 확, 어, 매도할 수 있을 거라는 그 비, 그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매도 타점이 안 나왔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도 아, 오늘 매도 안 하는가 보다, 저 뉴스가 나왔는데 별론가 보네, 이렇게 생각을 분명히 하셨을 건데 영상 보시니까 확실히 아시겠죠? 이게 의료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에이아이가 접목됐기 때문에 지금 에이아이 강세죠. 근데 에이아이 섹터가 강세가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 에이아이 반도체가 강세인 겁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 반도체가 강세이기 때문에 그 뒤에 뭐 원전이라든지 뭐 전력이라든지 전기 종목들이 어저께 강세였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개 뜬금없이 갑자기 관세 협상하러 우리나라 협상단이 지금 비행기 안에 있는데 테이블에 앉은 것도 아닌데 기대감으로 협상되는 거 아니야? 타결되는 거 아니야? 이제 그걸로 이제 움직였던 거거든요. 그랬다가 지금 그 틈새에서 지금 다른 것들이 조용하니까 로킷헬스케어 치는 김에 얘도 이제 뉴스 나와가지고 이제 친 건데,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거는 뉴스가 나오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종가를 어디에다가 주차를 하느냐 했었을 때 얘가 지금 계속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는 요 라인 있죠, 요 라인. 제가 지금 선을 그어놨던 칠천육백사십오 라인, 요 라인에서 새롭게 또 추세를 계속 지켜준다 그랬을 때 여기서 돌파가 나온다. 이제 그렇게 가능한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홀딩을 계속 하면 되는 건데요. 홀딩하면서 그냥 손가락만 빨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다 아까 말씀드렸던 다른 세력주들을 같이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게 보시면은 말씀드렸던 반도체 슈퍼사이클 관련돼 가지고 씨엑스엘 종목 여기 있고요. 전력 종목 여기 세명전기 있죠. 로봇주 강세 클로버 있죠. 양자 컴퓨터 강세였을 때 아이씨티케이 매도하고요. 커리타스 반도체도 반도체 종목이죠. 거기다가 티이엠씨 이것도 반도체 종목이고, 배터리 종목이라고 K, 케이제이도 여기 있고, 에스케이이터닉스, 이에스에스, 뭐 대북주, 로봇주 뭐 해가지고 전부 다 이게 그냥 단순하게 최근에 올라갔던 종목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올라갔던 종목이 아니라 지금 수익률 보시면은 미리 매수를 한 거예요. 미리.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랑 같이 이렇게 세력주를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로킷헬스케어나 다른 종목들처럼 세 자릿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삼월 이십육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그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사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세 개나 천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월 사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사월 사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사월 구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 퍼센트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팔천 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사월 십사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팔천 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만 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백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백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백사십 퍼센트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삼십 퍼센트를 매도했을 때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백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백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천육백팔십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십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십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오십 퍼센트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칠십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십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얘가 오늘 보시면은 외국인이 좀 매수를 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시간대가 좀 이르기 때문에 확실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매수했다라는 그 주체로 나오는 애들이 신한투자기 때문에 예, 조금 그래도 뭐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얘가 지금 시가총액이 이천사백억이기 때문에 뉴스 한 번만 달리게 된다 그러면 만 원 한번 찍으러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비중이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거의 얼마 안 남은 상태에서 지금 매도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건데, 얘도 지금 보시면 뉴스가 없이 올렸다가 지금 뉴스가 갑자기 나온 거거든요. 더군다나 지금 얘가 오늘 갖고 왔던 뉴스를 보면은 당뇨병 관련된 내용인데, 얘가 당뇨병 임상을 하고 있었던 내용이었는데, 아, 이 내용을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미국 그 공보험 진입 그것 때문에 지금 올라갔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금 파악하고 있는 개인들 수준으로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정보 정도가 아니라 새로운 정보가 노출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로킷헬스케어처럼 자리를 지켜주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리를 지켜준다 그러면은요, 남는 비중 그대로 홀딩하다가 이제 올라갔을 때 쏠 때 매도를 할 거고, 만약에 얘가 조금 깬다 그러면은 오히려 조금 더 담아 볼게요. 왜냐하면 지금 얘 같은 경우에 의료 에이아이 종목들이 지금 사실 오픈 에이아이가 지금 뭐 거품이다 만다 뭐 얘기가 있긴 한데요. 어쨌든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들이 강세라고 되어 있을 때 결론적으로 나중에 걔네들을 궁극적으로 뭐 때문에 반도체들을 올리는 거예요? 에이아이를 발전시키려고 그러는 거죠. 그러면은 일단 의료 쪽으로 더군다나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에는 희귀질환입니다. 희귀질환. 현대 그 사회로 오면서 희귀질환의 지금 발병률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도 사실 얘네가 하고 있는 그 기업적인 내용 자체가 점점 더 부각이 돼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러니까 세력주의 조건 이 번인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제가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타점 나오면 매수하고 좋은 타점 나오면 매도하고 그런 식으로 만들어 가도록 할 테니까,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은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보내셔가지고 같이 좋은 자리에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증시가 워낙에 지금 순환이 빠르기 때문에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 뭐 하나 진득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종목들이 생각보다 없고, 오늘 갔다 가가지고 내일까지 갈 거라고 예상했던 종목들이 오, 어제 갔다가 오늘 패대기 나오고 하여튼간 좀 배신감이 쩌는 그런 장, 증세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새로운 종목들을 막 이제 막 보내드리고 있지 않는 게 그래서 그러고, 애지간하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잘 핸들링하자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하나 큰 파도가 지나가야 되는 건데, 일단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파도 중에 큰 거는 관세 그리고 에이펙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